맞아. 여기, 어. 아까 우리 왔던데.
예.
어? 여기, 여기, 여기.
뭔 소리야?
아, 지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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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뢰 조심, 지뢰 조심, 발밑 조심.
야, 이거 뭔가 런.
발밑?
지뢰 어디 있는데?
지뢰 제거병.
모르겠다.
지뢰 어디 있는데?
이게 지뢰가 안 보여.
어! 뭐 들고 다닌다.
아, 비켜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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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터, 터져? 터지나?
안 터짐, 안 터짐, 안 터져. 안 터진다고!
에.
오!
어?
깜짝이야.
어!
어?
아니, 안 터지잖아!
어? 더전? 아, 진짜!
아, 다 죽었어.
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
<laughs> 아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쩜게. 쩜게, 쩜게 다시 돌아오셈.
응?
쩜게 다시 돌아오세요.
아니, 어떻게 돌아오는데?
아니, 뭐, 뭐 어떻게 돌아와. 죽었는데.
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
다 죽었잖아.